허경영을 이십 대 대통령으로!
에르하르트 독일 수상. 이 사람이 박정희한테 충격적인 말을 하는 바람에 박정희 대통령이 홀가닥 뒤집어진 거예요. 독일의 미국의 케네디한테 원조를 구하러 케네디한테 케네디가 만나줬어요? 안 만나줬어요. 너는 쿠데타 한 사람이니까 나는 안 만난다. 그러니까 케네디가 no 했단 말이야. 원조 얻으러 갔는데 만나주지도 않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창피스럽게 빈손으로 왔어. 그러니까 다시 독일로 간 거 아니야. 그 에르하르트 저 사람을 만나가 원조 좀 주시오 하니까 이제 대통령이 말하자면 우리나라 경제를 살려야 되니까 돈 얻으러 다닌 거지. 음. 그것도 이제 다른 나라 비행기 얻어 타고 간 거야. 우리 비행기가 없으니까. 왜? 미국에서 비행기를 얻어놨는데 미국 대통령이 쿠데타 한 사람한테 비행기 왜 빌려주냐. 그래 팬암 항공사에 비행기 못 주게 해가지고 취소돼 버렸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그 미국한테 얼마나 미뻐했냐, 케네디한테. 그래 이제 그게 취소돼 버리니까 박 대통령이 그 민간 비행기를 타고 갔잖아, 독일로. 어? 승객들도 같이. 그래서 이 독일 총리가 뭐라고 했게? 이 사람 때문에 한국 경제가 불이 붙었어요. 이 사람이 박 대통령한테 제일 먼저 한 말이야. 당신이 한국 경제를 살리려면 해야 될 게 있다. 뭐냐? 히틀러 전법을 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일 경제는 히틀러가 만든 겁니다. 딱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히틀러는 전쟁 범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을 했을 망정 이 사람이 첫째 아우토반. 아우토반을 갑작스럽게 만들자고 해가 만들었다는 거야. 아무도 생각을 못했는데 히틀러라는 사람이 딱 권력을 잡더니 갑자기 아우토반을 만듭시다 이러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그게 뭐예요 하니까 세상에 고속도로인데 밑에 자갈 깊이가 오 미터. 지금 현재 우리 고속도로는 자갈 깊이가 몇 미터요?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야. 아니, 우리는 자갈을 오십 센티미터 깔았는데 독일의 모든 고속 아우토반은 고속도로 자갈 깊이가 요 천장의 두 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독일은 자갈이 없어. 땅을 파가지고 맨 땅에서 돌을 골라내는데 어마어마한 독일 실업자가 고용된 거야. 그것이 아우토반 뭐라고요? 뉴딜이야. 아우토반 뉴딜. 아우토반 뉴딜 해가지고 독일 실업자를 싹 먹여 살려버렸어. 그래 한 방에 해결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밥만 먹으러 가서 자갈 파는 거야. 맨 땅 파가지고 자갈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독일의 아우토반 옆에는 호수가 수백 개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그게 땅 자갈판으로 팠던 자리를 호수로 바꿔놓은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은 왜 없는 자갈을 오 미터를 깔았느냐? 나중에 자기가 죽고 나서도 세계에서 고속도로는 아우토반이 모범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게르만족이 무서운 게 있어요. 역시 게르만족들이 그런 대단한 게 있다고.
독하죠.
독해. 그래서 오 미터를 해놓으니까 차가 시속 오백 킬로미터를 가도 고속도로가 차를 싹 빨아당겨. 튕겨나가진 않아. 커버를 아무리 빨리 들어. 지금 우리 오십 센티미터 자갈이 있는 데는 차가 시작하면 차가 튕겨버려.
밀려가지고.
뒤집어져 버려. 근데 저거는 도로가 아주 베토벤의 교향곡이야. 자동차 속도에 따라서 들어갔다 나갔다 하, 맞춰줘요. 그러니까 히틀러가 어떤 사람이야? 무서운 사람이야. 그 시대에 그런 고속도로의 비, 비율을 만든 사람이야. 그래서 왜 이랬냐? 그래서 히틀러가 했습니다. 아우토반만. 그 다음에 히틀러가 전쟁을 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발전시켰습니다. 세 번째, 히틀러가 전쟁하기 위해서 철강 공장을 대대적으로 지었습니다. 그러거든. 그러니까 박정희 보고 당신도 한국 경제 살리려면 고속도로, 두 번째 철강 공장, 세 번째 자동차 산업을 일으켜야 됩니다. 딱 그러니까 박정희가 아니 그러면 히틀러 때문에 독일 경제가 이렇게 일어났, 라인강의 기적은 히틀러가 만든 겁니다. 딱 그래. 이 사람이. 그게 녹음이 돼 있어요. 정확하게 녹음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요. 그래서 히틀러가 전쟁은 일으켰지만 그 전쟁에 동원된 물자를 철강 공장을 세우고 비행기와 자동차를 만들어내고 대량으로 고속도로를 만들어서 비행기가 착륙하고 뜨게 활주로를 전 고속도로가 비행기 활주로를 해가지고 세계를 잡기 위해서 그걸 만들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히틀러의 계획이 무시무시했던 거지. 그러니까 당신 박정희 당신도 말이야, 한국에 돌아가면 우리가 주는 돈 가지고 고속도로부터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박정희 이랬어요. 자동차가 있어야 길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게 공식이야. 우리나라는 자동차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히틀러 이야기를 한 거야. 히틀러가 고속도로 놓을 때도 독일에는 자동차가 없었어. 그러면 그 지도자는 일반인의 반대로 가야 됩니다. 일반 사람은 자동차를 만든 다음에 야 이거 돌아다니면 길이 있어야 돼. 그때 길을 만들어. 근데 진정한 지도자는 먼저 길을 만들어. 먼저 포철을 만들어.
조건이 완성되면.
고속도로 만들어. 조건을 먼저 다 완성된 다음에 차를 만드는 거예요. 맞아. 이게 반대다. 그게 당신이 해야 될. 그 박정희가 에르하르트를 딱 보고 기절을 한 거야. 야, 그래가 아우토반을 가자. 그래서 박정희 아우토반 가가지고 즉시 차에서 내리자마자 땅바닥에 탁 들어놓은 거야. 들어놓아가지고 땅바닥에다 키스를 탁.
하, 아우토반 그 땅에 그 콘크리트 그 아스팔트 위에 드러누워서 뽀뽀를 아스팔트하고.
대단한 대통령.
음, 그러니까 밑에 비서들이 어이 각하 왜 그러십니까? 야, 이 사람아, 이게 보통 도로가 아니잖아. <laughs> 그 사람이니까 오자마자 고속도로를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봐.
박수! 우리 박 대통령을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의 그 정신, 그걸 위해서 우리 박수 쳐줘야 됩니다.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